상상을 현실로 자유롭게 표현이 가능한 자석 블록의 무한 변신. 더 재밌고 새롭게 돌아온 큐블로 매직큐브 리틀몬스터 100 자석 블록. 매직큐브는 멘사 영재교육원을 비롯한 유아교육원에서 활용되는 두뇌 개발 교구입니다. 3차원 입체 조형 활동을 통해 창의사고력, 집중력, 공간 지각력을 종합적으로 향상시켜 줄 수 있어요. 큐브 내부에 회전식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 90도, 180도, 270도로 돌려가면서 맞춰도 자연스럽게 부착됩니다. 해바라기, 학, 고래, 해마 등 28가지 모델 조립 방법이 수록된 활동 교재를 보면서 동물과 사물을 하나씩 만들어 보세요. 활동 교재를 따라 알록달록한 사물을 만들다 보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 때 몬스터 스티커와 꾸미기 스티커를 활용해 블록에 스티커를 붙여주면 더 멋진 작품이 완성됩니다. 또한 알파벳 스티커를 더하면 영단어 퍼즐놀이도 즐길 수 있어요. 숫자와 기호 스티커로 수학 공부까지 재밌게 놀이가 가능합니다. 야외에서도 매직큐브로 창의력 키우기가 가능한데요. 주머니에 큐브를 넣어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상상하는 대로 모양이 재현되는 3세대 자석블럭 매직큐브 리틀몬스터로 창의적인 두뇌 개발 시간을 가져보세요. 매직큐브는 창의적인 생각을 키워주면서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사고를 길러줍니다. 각 면에 내부에 회전식 내장되어 있어 블록 간의 부착 연결을 통해 자유로운 형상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입체 모양을 생각한 대로 쉽게 만들고 블록 구성 유지에 스트레스가 없는 자석 블록. 아이들이 상상하는 그대로 모양이 재현되는 3세대 자석 블록입니다. 우리 아이 창의력과 사고력, 공간 지각 능력을 향상시키는 3차원 입체 조형 활동을 통한 종합적인 두뇌 개발 프로그램입니다. 유아부터 청소년까지 모든 연령대에서 흥미를 끄는 자석블록 매직큐브. 큐블로 매직큐브 리틀몬스터의 착착 감기는 회전식 자석 소리와 28가지 모델 조립법과 함께 재미있는 놀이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